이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북도와 일본 돗토리현이 경북 안동에서 저출생 극복 국제 공동포럼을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저출생, 고령화 등 인구구조 변화에 공동 대응하기 위한 한일 지자체 간 첫 포럼으로 저출생 극복 함께 만드는 미래를 슬로건으로 내세웠습니다. 지난해 5월 이철우 지사와 히라이 신지 돗토리현 지사 간 정책 공조 합의와 경북도의 돗토리현 특사단 파견에 이은 행사입니다. 기조 발제에 나선 박진경 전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사무처장은 한국의 저출생 정책 변화를 돌아보며 성평등 관점의 노동, 양육 정책 전환 등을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야마사키 시로 일본 내각관방 고문은 저출생 대책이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라고 강조하며 청년 소득 증가, 남성 육아휴직 확대 등 정책을 설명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양 지자체 간 포럼을 정례화해 서로의 전략과 경험을 공유하고 협력의 성공 모델을 만들어가자고 말했습니다.